액세서리를 좀 바꾸려고 하거든요 오늘. 일단 지금 제가 여기다 돌대 육에다가 그냥 돌 들어갈까? 이거 한번 다 갈아엎어야지. 솔직히 이거 두, 지금은 이거 두 개만 바꾸면 되거든요. 이거 돌대 육에 저바쌈은 검색해보니까 수두룩해요. 예둔사에 광기 삼 악세만 있으면 바꿀 수 있어. 어? 매물 올라왔다. 아, 근데 이렇게 되면 목걸이에서 그걸 맞춰야 되는데. 돌대 육에 저바쌈.
Nope.
아, 품질도 똥이야. 와, 치명 사백에 신속 이백구십, 이백삼십은 너무 적은데. 목걸이에서 광기 삼 예순사를 가자니 매물이 제대로 된 게 없더라고요. 잠깐만, 귀걸이에서 광기 삼 예순사를 가고 목걸이에서 땡겨오면 되잖아. 싹싹 고대로 바꿔 그냥 하는 김에. 제발 싸라, 제발 싸, 제발 싸라, 제발 싸, 제발 싸라. 와, 개싸! <laughs> 아, 쉣. 달저삼에 아드 오를 목걸이로 가면 싸게 되는데, 뭐야? 매물 사라졌나? 어, 잠깐만. 아까 팔십일짜리 있지 않았어요? 아씨, 팔렸다. 아, 있었네. 아, 에이씨, 그새 팔렸냐? 아니면 돌대육에 달저삼이요? 오, 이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 와, 감사합니다. 아, 너 훔쳐간다. 빨리 사. 지금 다른 사람 노리고 있어. 빨리 사, 빨리 사. 이 고민하는 시간에 또 다른 사람이 가져가기 때문에 이게 그냥 빨리 맞춰버려야겠다. 이 고민하고 있으면 가져가요, 자꾸 사람들이. 지금 고민할 시간이 없어. <laughs> 바로 사야 돼. 자.
Nope.
어? 아이씨, 똑같은 귀걸이잖아! <laughs> 내 돈! 아, 아. 어, 잠깐만, 이렇게 치면 그냥 아예 바꿔. 그냥 나쁘지 않아. 이렇게 된 김에 다 바꿔. 위기를 기회로 만들겠습니다. 제가 원래 귀걸이 끼고 있던 건 별로 아쉽지 않아. 달저육의 예둔삼의 공감 삼 거룩한 수호자였어요. 품질도 좋은 것도 아니었어. 이거를 그냥 냈다 버려버리고 여기서부터 새롭게 세팅하는 거야. 그러면 공감도 없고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히려 이게 더 싸게 맞출 수도 있어. 목걸이, 어, 뭐야, 없네 이건 아예. 아이씨, 없네 아예 매물이. 아, 이게 다 귀걸이 잘못 사가지고 아주 머리 개 아파졌어. 귀걸이만 잘 샀으면 <laughs> 머리 안 아픈데 갑자기 귀걸이를 잘못 사고 모든 게 꼬였어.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A few moments later.
그러면 요렇게만 세팅하면 끝이거든요. 세팅 끝났네. 아니, 괜히 돈만 더 날아가긴 했는데. 고민하지마! 고민하는 시간에 또 딴 사람 훔쳐가. 주변에 하이에나들이 너무 많아. 그냥 빨리 사. 사버려. 사고 고민해. 그럼 이거는 못 써 이제. 이거 버려야 돼. 그리고 플러스 이거 삼천 골드거든. 지금 만 골드 날아갔어요. 여러분들 귀걸이 살 때 확실하게 똑같은 이름인지 아닌지 확인하세요. 잘못 사가지고 만 골드 날아갔습니다. 요즘 모코코도 그 실수 안 한다고요?
Nope.
그거는 모르는 겁니다. 이십 년 안전운행이라 하더라도 다음날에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귀걸이는 솔직히 타협 보면 안 되긴 하는데 이건 이미 가지고 있는 거기도 하니까 일단은 요거 껴보고. 뭐야!
이것도 못 끼잖아. <laughs> 잠깐만. 아, 씨, 아, 머리 아파. <laughs> 아이씨, 이거 못 끼는 거네 이것도. 이게 고인물? 돈이 삭제가 된다고? 여러분, 아, 그냥 다 바꿔. 씨, 안 몰라. 아, 그냥 다 바꿔. 젠장 몰라. 다 바꿔 그냥. 너, 너도 팔아. 그리고 지금 나름대로 좋아. 이참에 그냥 품질을 물갈이 하는 거예요. 품질을 싹 다 이제 구십 이상으로 다 몰아버려 그냥. 안 되겠어. 가만두면 안 되겠어 이거. 참교육 갑니다. 잠깐만, 아드오 저바쌈 얼마야? 우와, 싸다. 아씨, 아, 육만 골까지가 딱 목걸이였으면 좋은데 목걸이부터 커트라인이 확 올라가네. 아씨, 진짜. 아, 목걸이부터 커트라인이 올라가네. 삼만 오천. 이 풀떼기 요거 하면 <laughs> 편해질 것 같은데. <laughs> 풀떼기 난 익숙해. 나 원래 비건 버서커야. 그럼 아드오의 저바쌈 끝났고 광기삼의 예둔사 끝나면 저바쌈에 달제 육만 하면 되겠네? 이게 마침 저바쌈에 달제 육이네? 요렇게 사면 끝나는데? 귀걸이를 신경 쓰더니 목걸이에서 타협한다고? 아, 근데 이게 고대 약세가 없으니까 품질 신경 쓴 거는 다 고대야. 유물은 품질 신경 쓰기가 돈이 아까워요. 어차피 조만간 바꿔야 되잖아. 얼마야? 사만 오천. 육만 골. 육만 골이고 페온 몇 개 있어? <laughs> 페온 또 사야 돼? Up인가? 다운인가? 아, 다운! 이번엔 다운이야. <laughs> 내가 맨날 up이라 했어. 이번에는 다운이다. 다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못 누르겠어. <laughs> 잠깐만. 어, 못 누르겠어. 아, up이야 다운이야. 오케이, up으로 가자. Up. 오천 골드 없다. 없다. 예예, 감사합니다. 자, up으로 갑니다. 삼만 골드. Up! 아, 다운이라 했잖아. 다운이라 했잖아. 이씨. 대충 다 사. 아우.
어?
<laughs> 여러분들은 조심하세요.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laughs> 조심해서 하세요. <laughs> <laughs> 아, 근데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원래 쓰던 각인이 광기, 예둔, 달저, 저밭, 기습, 아드인데 기습 자리에 돌대로 바꾸는데 십오만 골드가 들어갔습니다. 기습 하나 빼고 돌대 넣었는데 돈을 저렇게 써버렸네. 이게 맞나? 오늘 악세 맞추면서 나올 수 있는 실수를 제가 다 보여드렸어요. <laughs> 의도치 않았는데 오늘 제가 모든 실수로 다 보여줬어요. 실수로 디버프가 활성화되고 이름 똑같은 거 사버리고 각인 제대로 확인 안 해가지고 저밭을 십팔로 맞춰버리고 예둔이 삼이 모자라버리고 예, 아주 그냥 오늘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냥이나 하러 가자.